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쉽게! 현재 국힘당의 최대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이준석의 사퇴 여부에 있습니다. 이처럼 이들이 민생을 외면하고 권력 다툼에 과몰입하고 있는 이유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이 위기가 대기업의 주머니를 채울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현실과 다르게 태평성대로 만들 수 있는 언론이 있기 때문입니다. 괜찮다는 거죠. 이런 가운데 이번 주 목요일 국힘당 윤리위는 이준석의 사퇴 결정을 발표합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사퇴를 안 해도 좋고 하면 더 좋고 이거 아닙니까? 사퇴를 안 해서 계속 가벼운 혓바닥 놀려대고 배연진하고 사랑싸움 계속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또한 사퇴를 시킨다면 탄핵을 앞당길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그런 관전자 팝콘 모드에 있습니다. 자, 이 논란은 윤핵관과 이준석의 충돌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준석의 사퇴는 사실상 물 건너가는 분위기에 있고 이 논란의 과정에서 윤핵관 장제원과 권성동의 동상이몽이 드러났다. 이들 사이의 갈등의 불씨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수면 위에서는 이준석과 윤핵관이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 밑에서는 윤핵관끼리 틀어지고 있다. 자, 그렇다면 이 논란의 전개 과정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대선 과정부터 이준석은 자신과 윤석열 사이를 이간질했던 그 사람이 장제원으로 보고 그것을 윤핵관으로 돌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이후 뭐 민들레 모임 논란부터 사사건건 이준석은 장제원에게 견제구를 날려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티비에 국힘 패널로 출연하고 있는 장성철이가 장제원을 세게 비판한 적이 있는데 이후 장제원이가 방송국에 전화해서 나를 자르라고 했습니다 라고 장성철이가 폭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준석이 편하게 비판을 계속하시라 <laughs> 이렇게 장성철을 두둔했습니다. 이렇게 자잘하게 계속 자신을 건드려서 빈정이 크게 상했던 장제원의 복수가 지금 진행 중인 겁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그동안 준석이가 엄청 깐족거렸어요. 그동안 엄청나게 장제원은 참아왔던 겁니다. 자, 이 장제원의 복수의 칼날은 최근 윤석열의 측근 박성민 국힘당 당대표 비서실장이 이준석의 곁을 떠나면서 드러났습니다. 윤핵관으로부터 문자를 받고 사퇴를 했다고 언론들은 전하고 있지만 저거 윤핵관이 아니라 장제원입니다. 그러자 이준석 날라간다. 대표직 사퇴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나토 정상회의에서 윤석열이 폭망하고 지지율이 급격히 떨어지자 이준석의 숨통이 튀었습니다. 자신을 쫓아보내면 가뜩이나 떨어지는 지지율이 더 떨어질 것이고 취임 삼 개월 만에 삼십 퍼센트를 기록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준석은 윤 대통령의 지지율 이십 일이면 <laughs> 해결할 자신이 있다며 자신의 비단 주머니를 또 흔들어댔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준석 사퇴 방식과 시기를 두고 윤핵관 장제원과 권성동의 생각이 다르다는 한겨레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권 내부를 잘 아는 분석가는 현재 상황을 이렇게 진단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윤리위 절차는 본질상 차기 당권 문제와 결부되어 있다는 점에서 절차 자체보다는 당이 그 이후의 그림을 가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 윤리위 일정이 지방선거 이후 두 차례나 연속해서 미뤄지고 있다는 점은 당이나 정권 입장에서 그 이후에 대한 플랜이나 그림이 아직 나오지 않았거나 시나리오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적합도가 떨어진다는 방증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준석을 징계하는 당 윤리위 결정이 미뤄졌었는데 그것은 장제원이 이준석 사퇴를 시키고자 했으나 그 이후에 어떡할 거야? 이찍남들 빠지면 어떡할 거냐고 이 질문에 장제원이가 딱히 좋은 대안을 내놓지 못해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결정을 미뤘던 것이다 라는 분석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당내 핵심 그룹의 주된 관심사는 이준석 징계보다는 그 징계를 언제 개시할 것인지 그 시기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을 것으로 보인다. 윤핵관으로 꼽히는 장제원, 권성동의 양자 시각도 엇갈리는 상황에 있다. 민들레 모임 등을 내세워서 정권 옹이 그룹으로 당내 주류 형성을 시도했던 장제원 의원 입장에서는 즉각적인 징계, 비대위, 조기 전당대회 등 플랜을 구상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 반면 이런 시나리오가 현재로서는 가장 과격한 시나리오라는 점에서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권성동 의원 입장에서는 페이스 조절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매번 다른 해법을 내놓는 장제원과 권성동의 갈등이 표출된 게 이번만이 아닙니다. 지난 민들레 모임 논란을 일으켰던 장제원은 한 번 형제는 영원한 형제다, 이렇게 애써 권성동과의 갈등설을 일축했습니다. 우리는 싸웠지만 우리는 그래도 형제다, 이 말 아닙니까? 그리고 지난주 장제원의 주도로 모인 공부 모임인 미래혁신 포럼에 장제원은 김종인을 데려다가 연설을 시켰고, 여기에는 친윤계 의원 육십 명의 국힘 의원들이 대거 참석해서 성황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오후 권성동 원내대표 주도로 열렸던 국힘 의총에는 사십 명도 참석하지 않은 상황이 연출되었던 겁니다. 여기서 권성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참석 인원이 오전에 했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초청 강연회보다도 적습니다. 그러면서 의총 모두 발언 중 당직자를 향해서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의총 참석 명단을 전부 작성해서 의원님들께 발송해 주시기 바란다. 그러니까 나도 윤핵관이고 실세인데 왜 내가 주도하는 의총에는 이렇게 안 나오고 장제원이가 주도하는 회의에는 성황을 이뤘냐? 어? 이것들 명단 체크해서 혼내주겠!
<laughs> 이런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했던 겁니다. 자, 분명 권성동은 장제원에게 현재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현재 권성동은 좀 거칠지만 이준석을 그냥 놔두자는 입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제원은 이준석을 자르자는 입장이죠. 여기서 대통령실에서 나오는 입장들은 모두 장제원의 의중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윤석열과 지난달 만났다고 했지만 그런 적이 없다는 해명을 대통령실이 내놨습니다. 나토 정상회의에서 귀국하는 윤석열을 마중 나갔던 이준석을 향해서 대통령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정도 상황까지 되기 전에 이 대표 본인이 일찌감치 거취를 정리했어야 했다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입장에서 보면 장제원이 더 실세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 짜증날 수밖에 없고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윤핵관끼리 갈등이 어떤 식으로 표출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 칠월 칠일 이준석이 사퇴를 하게 되면 역시 장제원이 마음먹으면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준석의 사퇴가 또 미뤄지거나 살아남게 된다면 권성동이가 아직 죽지 않았네? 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재밌고 흥미진진하니까 이것들이 민생을 제껴두고 여기에 과몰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이준석의 사태가 또 미뤄지거나 사태는 이미 물 건너간 게 아니냐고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지율이 크게 떨어지고 있어서 위기감이 너무 큽니다. 더군다나 오늘 제이티비씨에서는 윤석열과 이준석이 지난달 만나지 않았다는 대통령실의 해명이 거짓말이었다는 단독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윤석열과 가까운 복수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구체적인 상황 설명과 함께 두 사람이 만난 것은 맞다라고 증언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무슨 개망신입니까? 자, 이렇게 되면 윤석열을 거짓말장이로 또 물먹인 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장제원이가 뻘쭘해지는 거죠. 이렇게 중간에서 장난쳐서 혼선을 준 장제원은 조인트 까이나요? 그리고 요즘 크게 주목받고 있는 김종인이가 이준석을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보수정당에서 삼십 대 당대표라는 새싹이 돋았으면 잘 가꿔줘야 하는데 오히려 새싹을 밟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 결과적으로 대선과 지방선거 승리에 공을 세운 대표를 고립시키느니 내쫓느니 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 자, 이렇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어서 김종인이 중재를 서고 장제원과 이준석이 극적으로 물밑에서 화해 또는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 준석아, 이번에 좀 식겁했지? 앞으로 잘해라잉. 동시에 이번 기회에 연기 선생님 김종인은 위기의 중재자, 해결사로 거듭나면서 멀어졌던 윤석열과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자, 요즘 윤, 김종인이가 말이 많아요. 뭐라 뭐라 막 얘기를 하는데 결국 내 말대로 연기를만 잘하면 지지율도 떨어지지 않고 국민들을 잘 속일 수 있을 텐데 나를 데려다 쓰세요. 뭐 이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과연 윤석열은 세간의 비웃음을 사게 했던 연기만 잘해! 라고 했던 김종인과 다시 손을 잡을까? 그래서 이준석의 비단 주머니도 한번 열어보고 이 위기를 탈출하라고 발버둥을 칠까? 아니면 또 법사를 또 바꿔가면서 새로운 법사에게 물어볼까? 이번에 신내림 받은 아기동자를 찾아갈까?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자, 이렇게 국힘당 상황이 아주 재밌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 민주당 수박들 때문에 이 상황을 우리가 충분히 즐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지자들의 정신건강을 크게 해치는 이 수박들을 당장 추방하라! 쪼개라! 마치겠습니다.